아니 둘이 어때요? 진짜로 좋아하는 느낌이었어요?
진짜 좋아해요?
표정 왜 이래? 아니 표정.
아니 여차하면 우동 부어버리게.
아니 무슨 아니,
무슨 잘못을 했는데 오히려 형이.
좋아하지 마세요.
아 이쪽 편을 들고 있는 거야?
안 돼요, 안 돼요.
마음도
아, 범죄야. 나이 차이도 꽤 나지 않아요?
얘네들한테 까... 잠깐 아니야.
아, 아니에요?
얘네들 <laughs> 표정 왜 그래?
아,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덤덤. 자 여러분들 덤덤 오늘 마지막 회입니다.
오늘 마지막이에요?
예, 예. 일단 저희가 많이 했어요. 로봇 청소기하고 화장품하고 건조기 가져갔잖아요.
나 건조기.
그거 진짜 받았어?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어, 안 팔았네.
아직 안 팔아.
아, <laughs> 근데 비엠더블유 또 차.
결혼정보업체.
아, 그때 만났나? 그치, 그때 만난 거야.
그때 그럼 결혼정보업체에서 제가 덤으로 온 거예요?
덤으로 왔어. 두 번째 덤.
아, 그럼.
그래도 다 가져갔네요. 그래도.
아직 못 가져갔잖아.
아니 거의 가져간 거 아니에요?
가져갔다는 표현이 뭐야?
아니 아니 어때요?
여기 봐봐, 오빠가 여기만 보고 얘기하잖아. 나랑 눈을 그렇게 오빠가
근데 이렇게 초등학교 때 진짜 좋아하는 여자분이 계시면 눈 못 보고 막 그랬잖아요.
지금 사십 대인데 뭘 쳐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회라서 롯데홈쇼핑에 우리가 보답을 하려고.
뭐 어떤 식으로?
아, 이백 인분 만들어요.
이백 명?
이백 명.
아, 우동을, 우동을?
이백 명이 와?
네, 이백 명 음식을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될까요, 피디님?
그래서 저희가 전화 찬스를 준비했어요.
어, 지금? 바, 바로? 바로 연결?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강남이라고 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어, 나 목소리 들어봤는데? 저희가 누군지 몰라가지고 자기소개 좀 한번.
아, 저는 예능하고 있는 이장우라고 합니다. 나 혼자 산다 하고
어이!
회장님.
있는.
회장님!
이 회장님.
안녕하세요. 이 기자님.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롯데홈쇼핑에서 형님이 만드신 우동을 많이 팔라고 해요.
네. 예. 네네네.
이백 명분을 저희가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진짜요?
나 이런 거 안 해봐가지고.
거기 설명서 보시고 거기 똑같이 따라 하시면 되거든요.
바쁘세요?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약속 있으신 거예요, 지금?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안에 그 네 개 중에 하나 빼먹어도 되는 거 있어요?
아, 절대 없어요. 그거 다 들어가야 되고 저는 약간 물량을 좀 적게 잡으면 좋더라고요.
아, 적게.
네.
아, 다른 꿀팁 같은 곳이 더 있을까요?
그 좀 소주랑 같이 먹으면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소주를 좀 한 잔씩이라도 좀 돌리시고.
아, 다들 일하고 계시는데 거기서 술.
<laughs>
<laughs> 네, 오늘 열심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신경 써 주세요.
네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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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루, 가루로 할 거야? 아니면 수프로 할 거야?
뭐라고?
둘 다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가루를 줄 거야? 아니면 수프를 만들어서 줄 거야?
물을 우리가 부어줘야지.
가루는 그럼 누가 줘?
뭐라고?
우리가 다 만들어서 줘야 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여기서 면이랑 가루랑 부어서 주면 물 부을 거야?
그러니 안에 그거 다 뜯어가지고 가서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사람이 오면 물만 떠서
그러니까 뜯어서 수프를 만들어 놓는다? 그러니까 그 뜻은 가루만 만들어 놓자.
아, 그치 그치
물은 아, 나중에 붓겠다.
그치 그치.
그럼 수프는 미리 안 만든다.
뭐라고? <laughs> 뭐라고?
바보들인가?
나요?
<laughs> 아니, 정확히 이해했죠?
정확히 이해했어요. 안에 네 가지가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먼저 우동에 넣어야 되는 것들이 있고 뒤에 넣어야 되는 거 있는데 그
맞아요, 맞아요.
그치, 그치.
뒤에 넣어야 되는 거를 미리 만들어 놓느냐 그때그때 다시 넣느냐 이제 그 얘기잖아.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미리 만들어 놓고 가루를 거기서 만들 거냐 아니면 수프를 미리 만들어 놓고 수프를 넣을 거냐.
스프로 주면 안 되지. 이거 물량이 또 달라질 수 있으니까 여기다 다 깔 수는 없고.
왜? 아니 계산
아, 미리 여기서 까놓고서 여기서 그 육수를 끓인 다음에 그거를 그냥 바로 붓자는 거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가루를 먼저 아 일을 안 해봤구나.
아, 이렇게 들어온다고?
일을 안 해봤네.
야, 삼 년 일했대잖아.
라면집 가도 면이랑 이렇게 수프 먼저 싹 깔아놓고 물만 벗어 주잖아.
물을 받아와야 되잖아.
내가 할게. 형 데이트해.
야, 뭐야, 너무 올렸잖아.
여기? 아, 그래? 여기.
이 정도? 강남아, 너가 봐줘봐. 이거 현수막 위치 좀.
음 좋아 좋아.
보지도 않고 좋아래.
아니 뭐 줘봐. 형 형이 형이 좀 낮아.
더 높게? 이렇게 더 높게? 이 정도?
형한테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
오케이 됐다. 오케이 거기.
이 정도? 괜찮아?
응.
다현아, 좀 자극적으로 이런 거 어때? 이런 거 좀 자극적이잖아.
변태 갖고 좋아요.
범죄자 같고 막 그렇잖아. 내가 저기 손님 저걸 해볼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두 분이세요? 인사해.
여기, 여기 앉으시면 돼요.
누가 손님이야?
여기가 손님이지?
내
아 여기서 손님.
여기가.
아니, 내가 먼저 상황극
아니
아, 알았어, 알았어.
시작했잖아요. 제가 했는데 왜 그걸 껴드세요? 들어가죠.
뭐 할 거예요? 손님 할 거예요?
두 명이 앉아있어. 내가 서빙 만약에. 안 돼, 서빙은 사실 다현이가 하는 게 낫지.
오빠가 손님인 척 해달라고.
아, 내가.
그게 낫지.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몇 분이세요?
두 명이요?
두 명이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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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이 사 어이
실제 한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
어, 여기, 아, 저, 그, 그래?
어이 어이 사 어이 어 어이 사
자, 자.
그렇지. 그러니까 이런 게 딱 생기잖아.
어이 사 어이 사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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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한번 해보니까 그렇지. 단무지는 그냥 이 인에 하나.
다섯 개 둘이 다섯 개.
두 당 네 개.
두 당이 뭐야? 두 당이?
일, 두, 두, 원, 두.
두 당, 두 당, 일 인당.
아, 두 당이 아니라 두 당이야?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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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두 당.
에? 이거는?
머리가 하나잖아, 사람마다. 그러니까 두 당이나 일 인당이나 똑같은 말이야. 단무지는.
두당 세 개.
세 개? 그러니까 여섯 개를 담으면 된다고.
아, 여섯 개.
그렇지. 이제 됐지. 전단지를 만들어야 된다고, 우리가. 자, 여기야. 이건데 여기다가 어떻게 할 거야? 그런 걸 써야 돼. 사람들 심리상 선착순.
선착순 무료.
그렇지.
선착순 이백 명.
선착순 이백 명 무료. 근데 이백 명이라 그러면 안 되지. 왜냐면은 그렇게 해야지 사람들이 심리가 빨리 가서 안 그러면 못 먹는다라고.
선착순 팔십 명.
그래, 선착순 팔십 명.
팔십 명.
팔십 명.
응.
글씨 잘 쓰는 사람.
제가 쓸게요, 제가.
여기다가 선착순 팔십 명을 일단 여기다 가는 거야.
그렇지. 됐어, 됐어. 요것만 하면 됐어. 이제 끝났어. 응.
여기 이제 하고 싶은 말 쓰는 거야?
오케이, 여기서 이제 자 손님이야. 아니 저 저거야. 아 안녕하세요. 네 이거 이거 저희 이거 아니 받으세요. 그리고 봐서 여기서 뭔가
어.
사진 찍어드려요.
안 땡겨, 안 땡기지, 그지? 안 땡겨. 지금 조금 덜 땡겨. 이거 뭐 먹어야 되나? 이거 뭐지? 뭐 이런 거잖아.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럴 때 뭔가 있어줘야 된다는 거지.
아니면 사진 찍어드려요.
사진 괜찮은 것 같은데?
저는 허그해드려요.
근데 상처 받겠다.
근데 허그가 애매해.
근데 나 와이프 있어서 안 할 거야.
나 안 할걸? 그러면 나만 또 아프잖아.
와, 좋아한다. <laughs>
어떻게 한다고? <laughs>
귀 빨개졌다. 아, 애야 애. 완전히.
아유, 귀엽다.
허그해드려요. 그리고 좋다.
셀카 가능.
아, 이렇게 하니까 좋네. 자, 됐지? 이제 정보 뭐 없거나 뭐
어, 귀여워, 귀여워.
어, 귀엽다, 귀엽다.
어, 됐지, 됐지, 됐지.
어.
귀여워.
오케이.
덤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왜, 왜? 쫓기세요?
어, 뭐야.
뭐.
우동 드시러 오세요.
네, 우불식당이 송파구에서 막 한 시간 반씩 기다려가지고 먹을 수 있는 우동인데 이거를 저희가 직접 맛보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드리거든요. 네, 네.
아, 이거 관심 있게 봤는데 봤는데 유다연 씨 사인 받는 게 더 관심 있는데.
사인이요?
제가 허그도 해드려요.
허그해드려요.
어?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아, 결혼. 네, 아 우리 잘생긴 형님. 네, 이거 아세요? 우불식당? 한 시간 반을 기다려서 먹을 수 있대요, 이게. 네, 오면은 저희 강남이랑 저랑 셀카 찍을 수 있고요. 유다연 씨랑 허그 할 수 있어요. 어떤 거 하실래요?
허그해드릴게요.
셀카로 하겠습니다.
다 원하진 않네.
왜 혼자 계세요?
휴가여가지고.
다 휴가예요?
아,
무슨 부서예요, 여기는?
저희 그 유튜브 만드는 콘텐츠.
유튜브 콘텐츠인데 다 휴가고 혼자 일하시는 거는 너무 너무한다.
너무한다.
몇 년 됐어요, 일한 지?
이제 일 년.
아, 그러면.
아, 완전 신입이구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본부장님.
아유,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네. 아유. 아유, 생각보다 근데 너무 젊으신데요?
그러니까요, 젊으신데요?
아이,
네, 아, 어.
오.
아,
어머, 어머. 아, 높은 분들이 날 좋아하네. 저를 좋아하는 분들이 보통 사오십 대층이 많거든요.
아, 진짜? 이따 오시면 허그 해드려요.
허그해.
카메라 없을 때 해드려요.
근데 우리, 야,
이상해지잖아. <laughs>
아니,
야, 매불쇼 멘트 여기서 치지 마.
너무 이상한데, 지금 거?
매불쇼 가서 쳐, 그러면은.
어.
아.
본부장님, 저 명함 좀 주세요. 네.
왜, 왜, 왜?
왜?
아니, 그래도 받아놔야지, 이런 거.
아, 어.
모르는구나, 이런 거를. 아, 애기들 진짜. 받아야지, 카메라 돌고 있을 때 받아야지. 와, 감사합니다. 박재홍,
아유, 아유, 알겠습니다.
야구 선수 박재홍.
아, 박재요.
박재환 본부장님.
문자 보내놔도 되나요?
나한테 카톡 주세요.
어, 카톡 보내도 돼요? 어.
뭐 카톡 잘 안 한다. 야,
아, 일 연락은
야,
야,
빨라요.
진짜.
아니, 이씨.
그렇게, 그렇게, 야, 그렇게 살지 마. 아니, 바로바로 답장하는 거 아니야?
아니, 카톡을 삼 일에 한 번씩 답장을 보내면서
일,
그러니까.
지금 본부장님한테.
이건 내 먹고 사는 거랑 직결돼 있어.
야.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본부장님. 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소리 질러! 자, 한 분씩 오셔. 오셔.
저희 갖다 줘.
아, 우리 갖다 주는 거야? 아, 우리 갖다 주는 거구나.
어어어.
좀만 기다리세요. 금방 할게요. 예, 좀만 기다리세요, 여러분들. 이것도 다 까줘.
내가 면만, 면만 깎게.
저기다가 이거 놔두고.
아짜짜.
어?
하여튼 또 사람이 너무 많네.
이거 봐, 이게.
아짜짜짜짜짜. 아, 아.
어, 어.
아, 여기다 올리면 어떡해.
야, 야, 이거, 이거를 하다가 이렇게 말면 어떡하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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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가, 뭐가?
이거 뜨거운 물.
세 개?
세 개. 더, 응. 왜 하나만 드세요? 아, 빨리 그냥 얼굴만 보고 가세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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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못 받으신 분들 여기, 아, 여기랑 여기 하나, 아, 다섯 명이에요, 지금? 다섯 개, 네 개. 오케이, 다섯 개, 네 개. 다섯 개, 네 개.
와, 더워.
응. 야, 이거 생각보다 힘드네.
사람 점점 많아져.
두 개 먼저 드릴게요. 일단 두 개 드리고. 아, 찍으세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여자한테 되게 재밌게 잘하는 것 같은데, 오빠.
긴장해서 그래, 맨날.
먹어볼까요? 드셔보세요. 오.
어때요?
아, 진짜요?
괜찮아요? 어떻게 맛있어요? 짭조름하다고요?
면이 진짜 맛있다.
아, 맛있어요?
면이 진짜 쫄깃한데요?
아, 그래요? 아, 맛있습니다. 다른 게 더 먹고 싶은데? 우리 밑에 세븐일레븐에 들어오겠네, 빨리. 아니야, 이미 들어왔어.
이미 들어왔다고?
진짜? 응, 이거 봤어. 오케이, 내일 점심. <laughs> 쟤 맞네.
야, 이거 이백 개면 죽을 것 같은데? 아, 사람들이 너무 많아.
어, 가위.
야, 이거 컵라면 장사 대박인데?
장사 대박인데요?
이렇게 여기 식당 차려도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두 개 드릴게요. 두 개 드릴게요. 일단.
근데 호흡이 너무 잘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네.
어, 오신다, 오신다.
어, 잠깐만. 아, 네 분이시구나. 아, 세 명인 줄 알았어.
아유, 맛있게 드십시오. 네. 아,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찍을게요.
안녕.
하나, 둘, 셋. 네. 주세요. 이렇게 찍을게요.
내 친구 왔어, 내 친구.
어, 안녕하세요.
이쁘지, 이쁘지?
어, 완전 친구. 어. 어, 어.
오빠 내 친구 있어요.
아, 친구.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쁘죠?
네, 아, 어, 오케이. 두 개, 두 개, 두 개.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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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합석하는 거예요, 오빠?
어.
아, 나랑 내 소개팅남이야.
우리가, 우리가, 우리가 이게 먹는 또,
아, 진짜?
미래 자기야.
아니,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우리가.
배고파. 한 끼도 안 먹고 왔거든.
밥 먹어, 안 먹. 왜?
이거 맛있게 먹어.
먹어봐요, 이거 맛있어요.
먹어봐.
되게 동안이신데?
얘 오빠 나 다섯 살 어려.
아, 그러구나. 난 친구인 줄 알았네.
다섯 살 어려.
음.
오빠가 나한테 쑥스러워서 말을 잘 못해.
진짜?
그래서 내가 플러팅을 계속 하고 있어.
어.
아니, 그런 건 아니야.
의외로 또 쑥스러움을 많이 타네.
일단 드시고 계세요.
어디?
또 날라야 되니까. 응.
나 연애 사진 찍고 싶어.
아니, 인기가 진짜 많더라고.
음, 나 유튜브에서 많이 봤어.
누가 더 잘생긴 것 같아?
솔직하게 얘기해도 돼?
어, 솔직히.
말하지 마.
어. 강남이? 누구랑?
실제로 보고 얼굴이 진짜 작으신데?
괜찮은 애들은 이미 갔어.
저분도 되게 매력 있으시다.
엠비티아이 어떻게 돼요?
저 아이에스에프피요.
이엔에프피.
근데 언니 J인데?
T야, 인마.
아니야, J야.
T야.
지각 잘 안 하잖아, 지각.
지각 밥 먹듯이 하는데?
맨날 지각해, 오빠.
<laughs> 한 번도 지각 안 했나 보죠.
어, 여기? 어, 안 하고 있어.
그럼 J 아니네.
커플이네. 커플이세요? 어, 진짜? 뭐? 그러니까 윗분. 네. 아, 남자친구 있어요? 여, 여자친구는? 네, 있어요. 뭐야? 아니, 한 다섯 명 다 물어봤는데 다 있어, 여기. 원, 우리 현만 없어. 응. 잘생긴 사람 못 봤나 봐, 많이. 실제로 보니까, 아, 실물 보니까 그럴 수 있겠다.
잠시만요.
내가 아까 올해 목표가 뭐냐 그래서 나 애 낳고 싶다 그랬어. 임신하고 싶다. 니도, 그치? 씨가 없어, 씨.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고.
씨가 없어, 씨가. 그리고 뭔가 이제 남, 남자를 보잖아? 그 주니어가 어떻게 생겼을지부터 상상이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우일 오빠 보면 우일 오빠의 딸은 비슷하게 생겼을 거 아니야. 오빠 제 친구 간대요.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진짜로? 강남아, 여기 여기 다현이 친구.
얼마나 친구예요?
모델 중에 제일 친한 친구야. 다섯 살 밑에야, 우리보다.
어, 그래요? 그러면 한 스물한 살?
어, 그치, 그치. 잘하네.
잘하고 있지? 아까 그 모델 친구는 원일이 형 좋대요?
둘 중에 누가 더 잘생겼는데 솔직히 얘기해도 돼? 강남 씨 실제로 보니까 얼굴이 왜 이렇게 작아? 멋있다.
기분 너무 좋은데?
근데 말을 못했어.
어, 오히려. 어, 오히려.
어? 에? 우와!
아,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대박, 대박!
왜, 왜 왔어?
아니, 그 손님 왔는데 이렇게 받는 반겨주셔야지.
우와! 아, 아, 아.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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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대박이다!
아니, 먹을 거야, 어떻게 할 거야?
먹겠죠?
아니, 먹어야죠.
앉으세요, 앉으세요.
어.
먹을 거야?
어.
아니.
사장이에요? 알바예요? 뭐예요?
사장이지.
아, 사장이세요?
사장이에요?
쉽지 않다. 이 촬영 쉽지 않아.
외람된 말씀이지만 소, 소개팅 하신 분 아니야?
맞아요. 저분이랑 소개팅 했잖아. 그 집 가서 엄청 울었대.
납치당하셨다고.
연말에 액땜을.
내년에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실 거예요. 예.
쑥스러움이 엄청 많더라고요, 오빠가. 제가 막 적적 가면 다 도망가던데, 오빠.
우일이 형이요?
근데 카톡, 카톡 안, 안 읽씹하셨다고.
에이.
아, 내용을 다 하네.
오빠 그거 다 해? 오빠 이렇게 소심한 사람이었어요?
아, 왜 사람들한테 일러 그거를.
그러니까 왜 영화를 보러 가자고 했어요? <laughs> 서울의 봄을 왜 보러 가자 했어?
와, 다, 다 하네? 아니, 내용을 다 알아.
다 하네.
일렀네.
아니, 왜냐면은 이제 여자들이 카톡을 잘 안 봐요는 무슨 뜻이야?
카톡을 잘 안 봐요. 너무 슬프다. 그 얘기 솔직히 좀 슬퍼.
어?
제가 약간 짠돌인데 그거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여기, 여기 짠돌이더라고. 얘, 얘도 짠돌이, 얘도 짠돌이.
아, 그쪽 가.
아, 진짜 같은 과시.
우일이 형 옆에 있으면 옷 많이 얻어 입을 수 있어요.
왜요?
우일이 형이 때우는 데가 있어. 뭐 김길이라던가 뭐 서태훈이라던가 이런 데서 받아와요.
이십육 기 의류수거함. 그러니까 자기가 수거를 하는 거예요. 잘 나갔던 사람들 옷을.
아, 알뜰하다. 알뜰하네.
야, 너도 안 입는 옷 나 좀 줘라.
언니 아직도 안 사?
아, 이거 코빅 작가님이 주신 거야.
니도 받은 거야? 확실히 결이 같네.
지겨워, 지겨워. 많이 벌면 사야지.
안 되지.
아, 여기는 엄마잖아. 주부잖아.
근데 이거 다대기 통게 맛있다. 왜 이렇게 맛있어?
사장님 공깃밥 없어요? 밥 말아 먹고 싶은데.
이 메뉴가 단일 메뉴인가요?
네.
그냥 쉽게 가네요.
제가 아는 우일 오빠는요. 제가 아는 우일 오빠는요. 자기 여자만 바라보고요. 제가 아는 우일 오빠는요. 가정적인 남자고요.
부정교합 괜찮아요? 부정교합?
아, 부정교합이에요?
제가 아는 우일 오빠는요.
부정교합인데 유전도 돼. 이게 유전이에요, 유전.
아, 대박이다.
제가 아는 우일 오빠는요. 여자들이 많이 안 궁금해해서 사고칠 일도 없어요.
어.
아니 둘이 어때요? 어울려요?
잘 어울려요.
아니 근데 궁금한 게 카메라 끄고 나서부터 상담했다는 거 아니야? 그때
이야기는 했지 그냥.
이야기를, 이야기를.
이야기는 진짜 한 거잖아.
어. 왜냐면 카톡이 안 오니까.
그때 어땠어요? 그러니까 진짜로 좋아하는 느낌이었어요?
진짜로 좋아한다기보다는 그냥 원래는 우리 선배가 아예 여자 얘기를 아예 그냥 연애 이런 거 다 귀찮다, 그냥 그냥 집에 있는 게 좋다 이런 사람이었는데
응. 아 진짜 그런
진짜?
아예 연애 이런 약간 어?
느낌이구나.
그래도 한번 연락을 해볼까? 약간 이런 사람이 처음 얘기를 들은 거지 나는.
아, 진짜예요, 오빠?
진짜 좋아해요?
표정 왜 이래? 아니 표정, 아니 표정,
아니 사람이
아, 여차하면 여차하면 우동 구워버리게.
아니 무슨 뜻이야? 아니 무슨, 아니 무슨 뜻이야 그게?
오늘 좋아하지 마세요.
무슨 잘못을 했는데 오히려.
멀쩡한 여자.
아 이쪽 편을 들고 있는 거야?
안 돼요, 안 돼요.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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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아.
아, 범죄야. 나이 차이도 꽤 나지 않아요?
착각 아니야.
아, 아니에요?
얘네들 <laughs> 표정 왜 그래?
아, 그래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예요.
내 결혼식을 기다리는 개그맨들이 많잖아.
아 근데 근데 해버리면 재미가 없다니까. 결혼 계속 안 하고 있어야 재밌지 개그맨들이.
그래서 결혼을 못하게 하는구나.
예.
근데 선배님 결혼하면은 선배님 팬들이 실망해. 선배님이 우, 우울하고 불쌍한 게 좋은 건데 그러면 우일이 형 하던 사람들 다 떠나가.
맞아.
행복하면 안 돼, 선배님은.
결혼해서 불쌍하게 살면 되잖아.
결혼해서 불쌍하게 살 거예요, 오빠?
뭐 두드려 맞든지.
누구한테? 다현 씨한테?
아, 와이프한테.
근데 내가 보기에는 캐릭터 지키려고 결혼한 거 숨겨.
그러니까.
어떻게 숨겨?
선배님 캐릭터 지키려고 차도 숨겼잖아.
그거는 무슨 그렇게까지.
캐릭터 숨, 그거 유지하려고.
아, 진짜?
왜?
그게 아니라 이제 구형으로 사서 창피해서. 물론 더 좋은 차는 살 수 있지만.
아! 이제 끝났다. 이제 끝났어. 꿈 끝났다. 다 떠나간다 이제.
아니 아까 여기 롯데 본부장님한테 인사를 했어요. 인사했는데 갑자기 본부장님 카톡 보낼게요 하더라고 갑자기.
카톡 잘 안 하요.
어, 나, 나, 나,
어,
그러니까 돈이 되면은, 아, 돈이 되는 게 아니라
돈이 안 돼. 돈이 돈이 안 돼.
야, 왜 그래?
왜?
와.
아, 제네시스 구형 타는데 왜?
야.
혼자 먹고 사니까 이제 돈을 많이 벌어야 되니까 이제 어 이게 일이다 그러면은 이제 남자보다 먼저.
아 그런 거는 어. 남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일이 중요하다.
그렇지, 지금
일이 중요하다.
대출이자가 많이 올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후배들한테 인기는 없어요?
후배들이 좋아하는지 모르겠지만 후배들이 엄청 좋아하더라고.
아, 난 좋아하지.
선배로서 멋있는 부분들이 많아요.
아, 결혼한 거 너무 아쉽다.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좋았어. 좋았어. 딱이야 딱.
예슬아, 네 눈깔이 지금 돌아있어.
아, 결혼한 거 너무 아쉽다.
자, 지금 피디님이 너희 셋 꺼지래.
아, 진짜요?
어, 썩 꺼지래.
세게 마무리라고 써있어요.
그냥 가면 돼요 이렇게?
네.
그냥 일어나서 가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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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서 그냥.
일어나서 가야지.
그냥 일반 식당도 손님을 안 내쫓지 않아?
좀 약간 기분 나쁜데 여기? 리뷰 남길게요.
너무 고맙다. 우리 거의 다 일단 목표치는 거의 다 이룬 것 같아. 지금 어, 이 정도면 거의 다 판 거야.
거의 끝났죠. 거의 끝났어. 예.
솔직히 이거 인정해야 돼.
그러니까요.
어, 오케이.
응.
근데 이게 남았으니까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 스태프분들한테 딱 뿌리고서 딱 끝내면 딱 좋을 것 같아.
응. 예.
어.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다시 파이팅해서.
스태프분들 앉으세요.
어, 잠깐만, 이렇게 많다고?
둘, 넷, 여섯, 여덟.
이렇게 많다고? 아까 끝난 줄 알았는데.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그동안 강남의 덤덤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시즌 투는 임우일의 덤덤으로, 우일이 형의 덤덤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우일이 형의 덤덤 화이팅!
예. 화이팅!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어, 사진 한번 찍어요, 그러면. 네.
하하하하하. 오케이. 덤덤.